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1041번째 시간 꿈 고급해몽 14탄 1000원짜리 줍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그 10원짜리, 50원짜리, 그 다음에 그 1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 4종류로 끝내고 이제는 드디어 종이돈으로 지폐로 들어왔습니다. 1000원짜리라는 것은 안동에 가보면 그 도산서원이 있죠. 안동은 하회 마을로 유명한데 거기서 도산서원이 있는데 그 도산서원의 주인공은 누구냐 하면은 퇴계 이황 선생이죠. 퇴계 이황 선생은 동양의 주자라고 할 정도로 동양 철학의 최고의 어떤 그 학문을 이룩한 그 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이율곡 선생하고 그 퇴계 이황 선생은 우리나라뿐 아니고 중국이나 일본에까지 모두 크게 이름을 떨친 그 아주 위대하신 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옛날에 공자학문을 가장 크게 번창시킨 그 주자, 주의의 어떤 학문과 같은 경지에 올랐다 해서 동양의 주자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퇴계 이황 선생의 제자로서는 그 유성룡 대감과 그 다음에 오성 이항복 대감이 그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주로 임진왜란 때 특히 공을 세운 그런 사람들이고, 오성 이항복은 병조판서까지 지냈고, 그 다음 유성룡 대감은 영의정까지 지냈으며, 이순신 장군으로서는 막역한 어떤 그 친구면서도 한 3살 정도 연배라고 합니다. 임진록을 작성을 하는 그런 유명한 분이죠. 그래서 퇴계 이황 선생은 거기서 자신들이 어떤 사적인 문도지만 거기서 정치가들이 많이 배출이 됐고, 자신이 동양 철학을 전수한 그런 전당이기도 하죠. 그래서 꿈속에서 1000원짜리를 줍는다는 것은 만약에 학원하는 사람이 1000원짜리를 주웠다, 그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어떤 사설 학원이라도 크게 번창하고 이름이 크게 떨친다고 볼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 이황 선생의 어떤 그 혁혁한 동양 철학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어떤 1000원짜리라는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고 도산서원이라는 개인의 어떤 공부의 집대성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자신이 공부한 지금까지 연구한 어떤 뭐 주역도 좋고 안 그러면 역학도 좋고 동양 철학이 되는 모든 근간이 되는 것을 연구하는 기관을 설립하는 데 10원짜리가 있다면은 퇴계 이황 선생과 같은 이름을 명성을 떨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돈을 단순한 돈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이쪽에 돈의 규모가 적고 숫자가 적는 것은 그것 가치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국민에게 가까울수록 돈 액수가 낮죠. 왜 그러냐면 처음에 10원짜리는 탑 우리나라 경주 그러니까 신라시대고 그 다음에 50원짜리는 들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래도 옛날에는 농업국으로서 발전했고 그 다음 100원짜리는 일본과 연관이 되어 있고 500원짜리는 우리나라 역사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1000원짜리에 와서는 이제는 개인의 어떤 그 인물을 평가하는 가장 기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동양 철학이 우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퇴계 이황을 먼저 여기서 돈 자리에 넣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학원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자신이 업무를 자신 있게 하는 그런 개인의 어떤 자신이 완성하고 집대성할 때 1000원짜리를 준다는 것은 자신이 학원을 하든 자기가 실력을 그 제자들에게 전수를 하든 아주 좋은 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다음 시간은 5,000원짜리 줍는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